안녕하세요, 아인이에요. 오늘은 도연님 운미포 칠천 원치 교환구성 영상이에요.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레드벨벳이랑 있지랑 섞어서 했고요. 제 출처 좋아해주연아님 도안, 제 출처 율맹님 도안, 러뷰 시리즈, 제 출처 기업주인님 도안 스위트룸, 네 장 네 장씩 들어가요. 시리즈입니다. 토끼님 출처, 연우님 도안 구, 구 대 구 사이즈라서 열다섯 장 들어가요. 제 출처, 기업주인님 도안 조이 아이스 떡메모지, 네 장, 네 장, 네 장. 스티커백은 도안당 모두 네 장씩 들어가고 이건 스티커백 옷이에요. 체리님 출처고 스티커백은 나중에 포장할 때 이거 따로 포장해서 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칠게요.